AMD 라이젠 오 오육공공엑스의 강력한 성능을 경험하고 싶다면 주연테크 리오나인 터보 게이밍 데스크탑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 이 제품은 최신 RTX 사천칠십 Ti 그래픽카드와 십육 기가바이트의 고성능 램, 빠른 NVMe SSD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로 뛰어난 게이밍과 작업 효율을 자랑하며 윈도우 십일 프로 탑재로 최적의 사용자 환경을 제공합니다.
Artlist dot io.
사용자들은 이 데스크탑의 탁월한 성능과 안정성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식감이 좋아지고 당이 적은 젤리 같은 식감의 제품과 유사하게 강력한 성능이 일상과 게임 모두에서 뛰어난 만족도를 선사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영수증 발급과 신속한 에이에스 지원으로 신뢰도를 높였으며 무설탕과 저당 제품과 같이 건강과 성능을 동시에 챙길 수 있어 소비자들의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게이머와 전문가 모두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